멋진 엄마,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고 싶니? 걱정하지 마.
이 언니들이 알려줄게.
좋아요, 구독은 필수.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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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무조건 눌러요. <laughs> 안시모TV 여우야 뭐하니에서는요, 경기도 주식회사에서 경기도 중소기업 상품을 홍보해주면서 저희가 살아가는 얘기들을 나누는 코너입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안산 시흥맘 모여라. 빨리 오세요.
남편한테도 야, 남편.
안시모 포에버.
안시모 최고.
여우 일,
여우 이,
여우 삼. 저는 삼 년
신혼이다.
신혼.
권태기가 제일 빨리 올 때야. 제일 먼저 올 때.
아까부터 이제 반말 막 하는데 기분 나빠?
<laughs>
아닙니다.
오늘 잠깐만 몇 분, 몇, 몇 번째 보신 거예요? 오늘?
두 번째.
어제 보고 오늘 봤어요.
어제, 어제 한 시간 보고.
제가 좀 그래요. 내가 하나 사보낼게요.
드디어.